아까 엄마 어딨어? 온다 온다 온다. 까마귀 엄마 온다. 까마귀 엄마 온다. 야 씨발 여기까지 왔어. 여기까지 왔어. 보여? 난리 났어. 씨발 나 죽일 수도 있다고! 이 애를 데리고 있다! 야, 네 새끼 여기 있어! 가까이 온 가족, 친구, 사촌, 언니까지 다 와가지고 우리 집이 까마귀로 둘러싸였어요. 제발 잘해줬다고 말 좀 해줘.
까마귀들이 떼거지로 몰려서 무서운가 보다.
<laughs> 알겠지? 제발 잘 좀 했다고. 쑥떡 맛있었다고 말하라고.
자연스레 까마귀한테까지 쑥떡을 홍보하는 자나케를 보여준다.
어? 저렇게 우는, 어, 그지? 슬프게 우는 거 봐. 얘는 이제 다리가 원래 다쳐서 그런 줄 알았더니 그냥 원래 못 날게 태어나서 혼자 이렇게 날아보려고 하다가 떨어져서 다리까지 다친 거야. 그런 거 같아. 내가 지금 열심히 분석한 결과. 어머. 내가 가자. 까까야. 까까야 가자. 간다 나. 까! 이렇게 부르면 바로 와. 이제 호출. 내가 이제 위급한 상황이야 만약에. 그러면은 내가 이제 까마귀 호출할 수 있어.
주둔술까지 쓰려는 것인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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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바로 바로 앞에 지금 엄마 아빠 다 있어.
까마귀 언어를 통해 대화를 시도해본다.
이 애를 데리고 있다.
본격적으로 협상을 시도하려는 것인가.
와, 화났어 화났어. 까마귀가 씨발 내 머리 뜯는 거 아니야? 너무 가까이 있어.
협상이 실패했던 것인가 오히려 공격을 불러일으켰다.
여기 있어. 어떡해 어떡해. 아 여기 있어. 너 애기 여기 있어.
아직 인질이 있어 쉽게 공격을 하지는 못하는 까마귀.
야, 나 머리 뜯기는 거 아니야? 부모가 지금 나를 지키고 있다고. 이미 내 얼굴하고 신상 다 털렸어요 저.
전국 까마귀한테 현상 수배가 수배된 상태이다.
아니 집에 까마귀 수십 마리 온다니까 지금? 너네 엄마 갔어. 전국에 있는 까마귀를 다 불러오게 생겼어 이러다가. 까마귀 근데 이제 내가 키워야죠. 왜냐면 얘 자연으로 못 돌아가요. 왜냐면 제가 키우는 쑥떡을 뭐 맛을 봤거든요. 아 진짜?
집 나간 며느리도 돌아온다는 쑥떡인 것인가.
말두야 그거 혹시 너야? 케이가 너야? 아니... <gasps> 씨발 바로 내 앞까지 또 왔어. 이게 내가 그런 게 아니고. 자, 내가 훔친 게 아니고 <laughs> 내가 괴롭히지 않았어. 출발. 화났어 화나. 전기줄 다 뜯고 난리 났어 지금. 좆됐어. 야, 전기 올라! 내가 그런 게 아니라고.
전기구이가 될까봐 걱정이 된다.
아니 돌려줄 수가 없어. 못 날어. <laughs> 아니 뭘 돌려줘.
쿠팡인 줄 아는 시청자들인가.
얘를 이렇게 놔둘 수는 없어요. 얘 죽어요 그럼. 어 아빠다. 아빠 왜 여기 있어? 아빠! 아빠 여기 있어? 존나 웃기네. 눈? 아 내 눈알 조심하래. 나 눈알 파먹히는 거야?
부자간의 따뜻한 대화가 오고 가는 설희양.
어. <laughs> 안 돼! 아우 얘네는 진짜 들이가지고 내가
겁없는 땡구들의 출현이다.
고사리 좀 따갈게요. 아, 어? 아니 아니 고사리는 진짜 사랑이야. 넌 또 왜 자꾸 뭐 막 동네 강아지, 새, 고양이 다 쫓아다녀 나를. 뭐가 있나봐. 그런 게 동물의 눈에만 보이는 뭐 호구 같은 게 뭐가 냄새가 나나? 무료 급식소로 지금 소문나갖고 고양이 이제 사료 하루에 뭐 두 포대씩 쓰고 있어. 좆됐어요 진짜.
무료 숙식 제공 소문으로 재정난이 위태한 상황이다.
한 포대 육만 원인데. 아! 아! 아, 씨. 어, 봤어? 방금? 씨발 나 위협한 거야? 봤어요? 방금 내 옆에 싹 지나갔어. 나 이렇게 낚아채갈 뻔했어. 봤어? 사과해. 박씨 물어와. 어?
목숨보다 박씨가 좋은 것인가.
금가루 물어와. 가볼까? 뛰어볼까 이제? 따라오나? 기다려봐. 자, 지금부터 뛴다. 아, 존나 똑똑해.
얼마 안가 따라잡히고 마는데.
왔어. 안녕, 인사해. 안녕. 너 이제 까불지 마. 까마귀 왔어. 이제 좆됐어. <laughs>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이리 와! 아, 너무 더워. 어? 앵무새는 앵무새보다 눈이 더 약간 앞에가 있어서 약간 눈이 여기 있어야 되는데, 그럼 다른 새들은 앞에 보려면은 이렇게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보거든요? 눈이 여기 있으니까. 근데 얘는 그래도 눈이 여기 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대. 나 이제 까마귀까지 어깨에 있어요. 진짜 교주 같아 이제. 아니 여러분들 좆됐어. 지금 집 앞에 찾아왔어요 까마귀. 왔어 왔어 왔지 왔지 왔지.
과연 까까는 무리로 돌아갈 수 있을까?
<laughs> 귀여워. 엄마 쳐다보면서.
다음 편을 기대해라.